안녕하세요. 오늘은 체크쿠키, 체크쿠키 투표 만들 건데 지금 집에 언니가 있어서 조용히 해야 돼. 이거 언니가 이거 촬영하는 거 모르거든요. 들키면 창피하잖아요. 일단 이 점토는 제가 만든 점토인데 수지점토와 수지점토와 천사점토 아이클레이를 섞어서 만든 점토입니다. 일단 이 점토를 단면도로, 잠시만요. 단면도로, 아니다, 이거, 이거 아니고 이, 이 아이보리빛 점토는, 점토를 반으로 일단 잘라주세요. 근데 단면도가 있으시면 좋겠죠. 딱 해주시고 이거는 좀 더 많이 해야 돼요. 아이보리 빛보다 훨씬 더 많이 한 다음에 이것도 똑같이 여기에 맞춰서 양을 만들어줘요. 맞춰야 돼요. 이 정도는 남으면 돼요. 일단 이렇게 해주신 것을 어떤 순서로 지정해 놓냐면, 아이고, 이거는 지금 말리는 중입니다. 이런 건 지금 말리는 중이고요. 이런 것도, 이거는 짜투리로 만든 거. 이거 만들다 남은. 근데 지금 화면에서 검은빛 나는데 고동색, 고동색입니다. 일단 이렇게 딴소리 말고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위에부터 천천히 해주세요. 눌러주세요. 이렇게 정, 이 정도 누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밀어주세요. 되게 딱딱한 점토라 이게 제가 모네나 점토 만드는 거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나면요. 눌려주세요.
네모나게 늘려주세요. 초점이 잘 안 맞네요. 근데 이게 순서가 자르면 아까 아니다. 아, 이렇게 늘려주세요. 네, 이렇게 단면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런 단면 나왔네요. 이렇게 네모나면 초점이 너무 안 맞네. 이렇게 해서 체크쿠키만들기 토핑이었습니다. 안녕.